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의 철학적 지혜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을 도무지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다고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입니까? 그가 아무리 지혜가 있다고 해도 그래서 성경을 본다고 해서 성경에 있는 모든 문자를 다 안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알았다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스스로가 자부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합니까? 우리는 먼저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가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먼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지금 이 시대 사람들보다 구약 성경의 문자를 몰랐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을 보아서 잘 알고 있지만 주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안식일에 병자를 고친다고 하면서 옳지 않은 일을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그런 그들을 주님께서 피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시니까 이제는 안식일을 범하는 문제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신다고 하면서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는 대로 주님을 핍박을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다 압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을 하고 있습니다. 왜 유대인들이 주님을 핍박을 하고 있는가 하면 성경의 문자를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증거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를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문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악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철학으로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스스로도 자부를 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땅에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을 영접을 하지 않고 도리어 핍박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만 그렇습니까? 물론 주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서 구속의 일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세상에는 다시 오실 일이 없고 우리는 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마치 이 일이 유대인들만의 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자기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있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봅니까? 그러나 성경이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목적에 두고 신명기에서 율법을 거의 마치면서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여호와께서 오늘날까지 너희에게 주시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사야 선지자 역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고린도전서에서 경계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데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그저 남의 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유대인만 주님이 오셨을 때 주님을 핍박을 하고 대적을 한 것이 아니라 만약에 주님께서 지금 이 세상에 오신다면 가장 앞에서 핍박을 하고 대적을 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주님께서 하시고 계신 증거를 전혀 받아들이지를 않고 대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입니다. 지금 유대교인들이 이 성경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신약 성경을 그들이 보고 있습니까? 아마도 일반 교인들은 생각해 보지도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그들도 신약 성경을 보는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 이방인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하시고 계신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는 말씀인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방인들이 보고 있다면 우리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데도 사오정과 같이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큰 증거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미 앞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일과 그 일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구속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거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으로는 그 창조하신 일에 대해서 도무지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창조하신 일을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입니다. 이미 말씀을 했습니다. 창조를 다 이루셨다는 것을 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 충분히 말씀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그 창조하신 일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선지자들로 예언을 하게 하시고 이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심으로 해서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인생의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우리는 성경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 모든 일을 선지자들의 예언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우리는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구속의 일을 이루심으로 해서 나타내 보여 주시고 있고 그럼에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해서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문자를 압니까? 그 원어의 뜻을 알고 있습니까? 그것은 딱 지금 요한복음에서 보고 있는 유대인들이라는 것을 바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유대인들과 같이 그렇게 성경을 보고 그 아는 지식으로 믿는다고 하고 있고 그것으로 끝이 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증거를 한다고 열심을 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이방인들 역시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께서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누가 보고 있는가를 앞에서 충분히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리고 열심을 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스스로를 대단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그런 인생들에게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어느 정도인가 하면 그들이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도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은 성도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을 하고 핍박을 하는가 하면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인생의 철학으로 성경을 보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